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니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삼백오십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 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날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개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십 장 일 절입니다. 느헤미야 십 장 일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 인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홀, 아마랴, 말기야, 핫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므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바아시아, 빌게, 스마야이니 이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위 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아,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그의 형제 스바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홉, 하사바, 삭굴, 세랴바, 스바냐, 호디야, 바니, 브니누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핫 모압, 알람, 삿두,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그웨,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앗술, 호디야, 하숨, 베새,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므술람, 헤실, 므세사벨, 사독, 야뚜아, 블라댜, 하난, 아나야, 호세야, 하나냐, 핫술, 할르메스, 빌하, 소백, 르홈, 하삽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나이시니라. 아멘. 예, 우리가 구 장까지의 내용을 요약해 보면 성벽을 건축하고 또 그리고 난 다음에 에스라가 율법을 가져와 가지고 그거를 온 백성 앞에서 읽었잖아요. 그러면서 너희는 언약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걸 선포했고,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서 새롭게 거듭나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서 사는 그런 백성으로 그렇게 살자. 이렇게 이스라엘의 신앙이 회복되고 부흥을 이룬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백성의 대표들이 새롭게 제정된 언약의 말씀에 서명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구 장 삼십팔 절, 그 앞절에서부터 이제 우리가 그 기록을 볼 수가 있는데요. 구 장 삼십팔 절 보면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새로운 언약을 기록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거기 다 서명을 이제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십 장 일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이 거기에 서명한 사람들의 이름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언약에 서명한 사람들은 백성의 대표들입니다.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회중 전체가 다 하나님 앞에 서약한 것과 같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언약에 서명한 사람들은 먼저는 제사장들이 서명했고요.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나오는 사람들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레위 사람들이 서명했습니다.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나오는 사람들이 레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백성의 우두머리들, 즉 대표들, 지역과 가문의 대표들이 이제 서명한 것이죠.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 나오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백성의 대표들이, 지도자들이 그 언약, 언약에 서명함으로 말미암아서 온 백성이 하나님의 새로운 언약 가운데서 이제 새롭게 거듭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 살겠다고 그렇게 다짐한 것이죠. 특별히 백성의 지도자들이 여기에 서명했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 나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일에 더욱 헌신적이고 적극적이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이름이 어딘가에는 기록되어 있고 또 사실은 우리가 어딘가에 내 이름이 기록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것은 책임을 의미하는 것이고 거기에 따른 의무를 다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이름이 있으나 마나한 이름이 될 수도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오명, 즉 나쁜 이름으로 기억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역사에 많은 이름이 나오고 또 성경에도 많은 이름이 나오지만 그 중에는 훌륭하고 좋은 이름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이름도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 나라의 그런 시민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이후에 하나님 나라 갔을 때 여러분의 이름이 주, 주님께 칭찬받는 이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에 기록될 뿐만 아니라 그냥 뭐 있으나 마나 이름이 만한 이름이 아니고 또 그것이 별로 그렇게 중요한 이름으로 취급받지 못하는 그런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고 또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그런 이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연말이면 교인의 이름을 정리를 합니다. 직분별로 또는 여러 가지 직임에 따라서 이름을 정리하게 되는데요. 모든 사람의 이름이 거기에 다 들어가 있죠. 그런데 그 이름 가운데는 사람들이 척 보면 아는 이름이 있는가 하면 때로는 잘 모르는 이름도 있고, 또 어떤 이름은 봤을 때 아, 정말 중요한 이름이다, 훌륭한 이름이다 이렇게 생각되는 이름이 있는가 하면 그냥 이러지도 않고 저러지도 않는 그냥 그런 이름도 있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어, 하나님의 나라의 그런 이 땅에서의 그런 어, 본이 되는 것이 교회인데, 교회에서도 우리의 이름이 정말 귀한 이름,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런 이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에 그저 이름만 기록되어 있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이름이 어디에 어떻게 기록될 것인지 여러분들이 좀 바라보시면서 그렇게 기록된 여러분의 이름이 자부심이 되고 사명이 되고 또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이름이 되고 칭찬받는 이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기록된 여러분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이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주님 안에서 정말 칭찬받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그런 복된 이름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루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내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동안 하나님, 우리의 이름이 여러 곳에 기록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기록된 그곳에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귀한 역할 감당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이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의 이름이 아버지 하나님 꼭 기록되어야 될 곳은 하늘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늘나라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게 하시고 또 그 기록된 이름이 정말 귀하게 여김받는, 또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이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늘에 기록된 그런 우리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칭찬받는 그런 이름으로 살아가게 해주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널리 증거하고 전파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기뻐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실 때에 우리의 이름도 귀하게 여겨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기뻐하시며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며 또 하나님 우리의 이름이 있는 곳에서 함께 해주시고 도우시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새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 넉넉히 감당하는 하나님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날씨가 일찍부터 무더위가 시작되었는데 건강 잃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서나 주의 도우심과 또 인도하심 가운데서 하나님 넉넉히 맡겨주신 일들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연약한 자에게 새 힘 주시며 부족한 자에게 풍성함으로 더해 주시고 또 하나님 특별히 질병 가운데 있는 또 치료받고 회복 중에 있는 성도들 기억하소서. 하나님 그 치유가 빨라지게 하시고 회복의 속도가 빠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상한 심령들 위에도 함께 하소서. 모든 심령들이 주 안에서 참된 위로와 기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서서 역사하신 주님께서 모든 성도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복된 날 되기를 주님 안에서 간절히 바라옵고 원할 때에 모든 말씀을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자비로우신 주여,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역사해 주심을 믿습니다. 붙잡아 주심을 믿습니다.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아버지 기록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늘에 기록된 우리의 이름이 아버지 더욱더 귀하게 여김을 받게 하시고 우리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나타내게 해주시며 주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는 그런 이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는 할 수 없는 죄인들이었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주의 백성이 되었으며 주의 제자가 되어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주여, 자비하신 하나님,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따라서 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주시옵시고 주의 뜻을 이루는 성도들 되게 해주시며 날마다 도우신을 통해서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를 될 수 있도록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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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사 우리의 이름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이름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아버지 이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자비로우신 주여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나타내게 하시고 주의 영광 나타내게 하시며 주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자비로우신 주여 함께하시옵소서. 인도하시옵소서. 도우시옵소서. 역사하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은혜로 충만 충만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광 나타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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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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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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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